사랑인교회 이상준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목사님.
예, 반갑습니다.
네, 1년 365일 중에 어떻게 해서든 1년 365일 전도하시는 그런 분이시고, 전도를 하지 않는 날이 있다면 참을 수 없어서 어떻게 해서든 전도를 하러 나가시는 그런 우리 목사님이십니다. 아, 목사님 오늘도 그러면 전도 현장을 다녀오셨겠네요.
예, 방금도 전도 현장 제가 가는 곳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함께 이야기하다가
네.
아는 사람들이 늘 있어요, 가면.
예.
자주 가니까.
예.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방송 시간에 맞춰서 왔습니다.
예. 예. 이 전도라는 것은 목사님의 삶처럼, 목사님의 정말 일상처럼 뚝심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계속해서 실천하는 것.
그렇죠.
네.
예, 그게 어떤 부담이기보다 내 삶의 한 영역으로 들어와 버리면 큰 부담이 안 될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주변에서 이제 매번 이제 목사님 만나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계실 텐데 그분들이 아, 이분은 진짜구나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뭐 신뢰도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래, 뭐 그런 것도 사실은 확인이 돼요.
네.
그러나 이제 더 이제 관심 가는 것은 그분들이 저를 이렇게 만나면서 삶의 한 페이지씩 저한테 열어줍니다.
예, 예.
예.
믿기 때문에 열어주시는 게 아닐까요? 이제 약간 신뢰가 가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게 담보되니까 이렇게 전도가 되는 거겠죠.
예. 예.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전도를 하실 때 살짝 해보고 포기하지 말고 어떻게 해서든 꾸준히 여러분의 삶을 좀, 그러니까 일상 가운데 실천하면서 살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뭐 그런 마음입니다. 아무튼 목사님께서 간단하게 또 본인 소개해 주셔야죠. 어떤 분이신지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울산 중구에 사랑인 교회를 담임하고 있으면서 코칭 전도학교 코치로 있는 이상준 목사입니다.
네. 그러니까 운동에도 코치가 필요하듯이, 그러니까 열심히 막 운동 능력은 좋으나, 그다음에 어떤 열정은 가득하나 뭔가 방법을 잘 모르는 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예.
그런 분들에게 코치가 붙어서 뭔가 방향성을 제시해 주시는 것처럼 목사님도 그런 사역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살짝만 터치해주면 잘 열리지 않았던 부분들이 열려서 그렇게 쉽게 전도의 문이 열린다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코치가 필요합니다, 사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혹시라도 여러분께서도 이제 전도에 대한 여러 가지 풀리지 않고 뭔가 막 이 앞을 가로막는 벽을 좀 경험하고 계시다면 이 시간 뚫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그러면 저희가 뭐 구체적인 오늘 사실 전화 연결을 할 예정이었는데 이제 그 저희가 뭐 매번 전화를 거는 그런 가게들이 있습니다. 그 가게에 이제 손님이 없는 그런 <laughs> 상황이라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그 가게 사장님들은 저희가 다 인터뷰를 했어요.
예.
네, 전화를 했기 때문에 다시 전화하기가 좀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전도에 대한 이런저런 이론 공부를 해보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론이면서도, 예, 사실 우리가 실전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럼요. 네.
예, 이론이 준비돼야 실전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께서 뭔가 전도에 대한 내공을 쌓는 시간이다라고 좀 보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항상 공식 질문이 됐어요. 항상 목사님께 전해드리는, 건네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왜 전도를 해야 됩니까, 목사님? 네.
아브라함하고 하나님하고 어디까지 발전하냐면 벗이 되어버려요.
예. 예.
사람하고
신하고.
하나님하고 벗이 된다는 거예요.
예.
참 아름다운 얘기죠.
예.
여기까지 올 때 아브라함은 아들을 내어놓아야 했어요.
아, 맞아요. 네.
예. 근데 그 아들을 내놓으니까 그 후에 하나님이 이제 이사야서 가서 내 벗 아브라함 이런 칭호를 사용하시거든요. 그 과정에서 보면 그러니까 서로의 속마음이 통한 거예요. 하나님도 사실 아브라함의 후손을 위하여 아들을 내어놓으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서로가 무슨 일이 있는지 알아버리는 관계.
야.
이것이 바로 이제 벗의 관계, 친구라고 하는데, 예수님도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제자들에게 친구라는 말을 합니다.
예, 예. 네. 네네.
예, 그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셔요.
네.
제자들을 모아놓고 알다시피 그 계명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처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 예, 예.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네. 예, 예.
그러면서 너희가 내 이 명령, 이 주는 이 계명을 잘 지키면 내 친구가 된다.
친구라, 네.
예. 그러니까 바로 그게 나와 있는 그 새 계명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네.
예, 내 형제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
진심으로. 그래서 그 사랑하는 그것을 너희가 지키게 되면 내 친구가 된다는 거예요.
예.
전도를 왜 해야 되냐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벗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가 된다면 이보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좋은 목표가 있겠나요?
예.
예. 그래서 왜 전도를 해야 되느냐? 사실은 벗이 되고 친구가 된다는 것은 그 벗의 마음을 아는 관계예요.
예.
만약 피디님하고 저하고 친구예요.
예.
피디님이 언제 무슨 일이 중요한 일이 있어. 그럼 제가 진짜 친구라면 그 내용을 알고 있겠지요.
네, 네.
그래서 속내를 알고 있는 거예요.
네.
정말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친구요 하나님의 벗이라면, 예, 그 속에 무슨 마음이 있는지, 그 가장 애타는 마음은 계명으로 새 계명으로 드러나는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예, 그 마음을 알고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전도자이지만 하나님의 벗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로 살아간다는 거죠.
이웃사랑, 네.
그래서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네. 목사님께서 이웃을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제 마음 가운데 감동이 오는 것이 우리 이웃의 범위가 좀 많이 확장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웃이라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교회에서 이웃했을 때 그냥 교회가 섬기는 어느 특정 대상들 혹은 이제 우리가 섬기고 있는 여러 공동체들, 그러니까 교회 조원들이라든지 뭐 그런 쪽으로 한정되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우리 이웃의 범위는 그 정도가 아니잖아요.
그 생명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멘. 네.
예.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생명들, 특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안다 하더라도 방황하고 있는 그 누군가, 그 이웃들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좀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찬양이 생각이 나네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이 이런 가사가 나오거든요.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하라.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그렇죠. 하나님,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가 있기를 원한다.
예.
그러죠.
네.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곳에 나의 눈물이 머물기 원한다 라고 하거든요.
예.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또 친구가 되는 그런 과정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너무 잘 표현되는 찬양 같아요.
예. 예. 아, 그 찬양 들어야 될 텐데. 일단 선곡을 안 해놔가지고. <laughs> 일단 열심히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목사님, 이 시간 저희가 목사님께 항상 질문 하나 또 더 드리잖아요.
예.
매일매일 또 전도하고 계신데, 그 전도 에피소드 하나 짧게 좀 나눠주시고, 저희가 구체적인 질문들 찬양 듣고 와서 좀 나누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오딱 아시죠?
오딱! 예, 알죠. 네. 건강한 음식이잖아요. 네.
예, 그게 저는 몰랐는데 사람의 속을 따뜻하게 해준대요.
예. 예.
장을.
아, 저에게 필요한데. 제가 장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고 하는 사람들에게 좋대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강변 형제들을 섬기면서 그들하고 알게 되면서 대부분 뭐 수급자이고, 예, 그리고 알코올 중독자이고 또 그런 분들이지만은 관계가 깊어지다 보니까 제가 밥을 잘 못 먹고 속이 차요.
예. 네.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는 걸 알고 어느 날 그 목사님 오라는 거예요.
네네.
그래 그들이 있는 아지트로 가니까 세상에나 냄비 막 이만한 데다가 뭐 구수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예. 예.
보니까 거기에 막 오딱을 푹 삶아가지고,
그 오닭은 어떤 닭이에요, 그럼?
그러니까 온나무 있죠.
온나무를 먹는, 네.
온나무를 옷닭하고 닭하고 같이 그 백숙을 하는 거예요.
아, 삶는 거구나, 네.
근데 거기에 뭐 단순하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뭐 조합되는 게 있어요.
예.
감초 같은 뭐 이상한 것들이 있어요.
재료들을 넣는 거죠. 네네, 네, 예.
그런데 세상에 얼마나 구수한지, 그렇게 재밌는 <laughs> 에피소드인데 저는 몰랐어요.
예. 예.
그리고 며칠이 지났는데 온몸이 건지러운 거예요.
아, 일단은 여기서 목사님 이야기를 더 듣기 전에 하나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 일단 강변 친구들이다라고 목사님께서 설명해 주셨는데, 뭐 방송을 매주 듣는 분들이라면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강변 친구들이라고 하면 이제 다리 밑에서 약간 노숙을 하고 있는 수많은 이제 뭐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예. 노숙까지는 가지 않고 지금은 요즘은 울산에 노숙하는 분들이 몇 분 있긴 있어요. 예, 있는데 그 범위까지는 안 가고 알코올 중독이고 또는 삶의 여러 가지 무거운 짐 때문에 많이 지쳐있는 특별한 어떤 소일함이 없고, 예.
예, 예. 네. 네. 예. 거기서 좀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많은 분들이시죠?
예.
네.
태화 강변에 있는 그 형제들이 있어요. 예, 제가 그렇게 이름을 붙였거든요.
예. 예, 예.
그 강변 형제들과 여러 가지 이제 스토리가 있습니다.
예.
제가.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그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삶의 변화들을 계속해서 좀 목격하고 또 목도해 나가고 계시는 근데 그 변화 중에 하나를 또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여러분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오딱을 먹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셨죠?
저는 옷이 오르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기꺼이 감사하면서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요.
예.
그런데 아니 며칠 지나고 나니까 막 온몸이 이상한 거예요.
예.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병원에 가봤더니 이거 어떻게 먹었습니까? 그래. 저는 옷딱이 괜찮은데요. 이거 뭔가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생옷을 가지고 지독하게 너무 독하게 한 거예요.
예. 아.
<laughs> 그런데 더 재밌는 거는 저는 그래서 온몸을 긁고 있지만 기뻤지요. 그 형제들의 마음이 고마우니까.
예, 예, 예.
그 형제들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괜찮냐고 물으니까 목사님 우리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예.
그래.
예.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 우리는 알코올 이런 거 다 잡아줍니다.
아.
<laughs> 정말 괜찮은 거예요.
예.
<laughs> 그래서 그 한 여름 내내 계속 그렇게 그 오딱을 끓여주고 해서 제가 정말 그래서 그런지 지금 소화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네. 아, 실제로 효능이 있었군요. 네.
예, 그래서 한번 목사님 또 끓여드릴까요? 이러더라고. 아, 다음에 먹겠다고 이제.
예.
예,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예. 아무튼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었을 때 그 사랑이 돌아온다라는 것을 경험하셨거든요. 그리고 반응이 있고 변화가 있다라는 것을, 관계의 문이 또 열린다는 것을 목사님께서 에피소드를 말씀해 주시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이제 약간 복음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없어졌나요?
예, 옵니다, 지금도. 교회, 예, 오늘 이제 삶의 그런 부분들이 한꺼번에 청산이 안 되니까, 예, 수시로 어느 날 보면 또 앉아있고, <laughs> 또 그렇게 양복을 다 빼입고 온 사람도 있고.
아, 교회 나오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안 올 때도 있고, 뭐, 그렇지만, 네. 그래요? 근데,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전도하면서 그 전도 대상자에게 그 전도 대상자가 약간 드라마틱하게 좀 삶이 변화되는 것을 좀 기대하는 것 같아요.
예, 어떤 뭐 복음에 벌써 영적 기도도 하고 다 했지요.
때로는. 예.
그러나 복음 그 성화라고 굳이 말하면 하나님을 만나가는 그 과정에서는 때로는 지나온 삶의 그런 과정들이 이런 몸부림을 통하여 천천히 떨어져 나가요.
예. 네. 그쵸, 그쵸. 그 잔재들이 단번에 떨어지는 사람도 있지만, 지난번에 저희가 모셨던 용훈 형제 같은 경우에는 단번에 그런 것이 좀 청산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기다려줍니다, 저도.
네.
예.
네, 그래서 여러분께서 좀 기다리고 인내하게 되면 천천히 좀 말씀하셨던 것처럼 성화, 주님의 모습으로 점점 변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께서 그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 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뭐 그런 마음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시간 찬양 함께 나누고 올게요. 사실 성탄 찬양 100% 이거 어떻게 다 지킬 수 있겠습니까? 이 찬양 오늘 저희가 메시지를 나눴는데 안 들려드릴 수가 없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유은성 씨의 찬양 준비했고요. 이 찬양 듣고 와서 저희가 오늘 메인 주제가 있습니다. 메인 질문들 가지고 좀 구체적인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목사님의 메시지를 잘 담아내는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네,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감히 친구라는 호칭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셨습니다. 네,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뭐 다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의 슬픔에 공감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좀 투영시켜서 실천하려고 노력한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친구라 감히 불릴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가슴 벅찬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FM 107.3MHz 울산 극동방송을 통해서 정오에 쉬는 시간 하프타임 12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1073 전도특공대 진행되고 있고요. 오늘 사랑인교회 이상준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목사님, 저희가 이제 본격적인 질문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뭐 길게 이야기는 나누지 못할 것 같아요. 뭐 남은 시간 관계상. 일단 이거 하나 여쭤보고 싶거든요. 코로나 시대에 전도가 멈췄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의 전도의 어떤 방향성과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는 교회들, 특별히 성도님들이 참 많이 계시거든요.
예. 예.
여기에 대해서 목사님께서 어느 정도 좀, 그러니까 방향성을 제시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전도 코치로 있다 보니까 그런 질문들과 그런 지금 똑같은 말을 많이 들어요.
네.
지금 코로나 시대에 전도가 멈춰버리지 않았습니까? 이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네. 만남도 안 되는데 어떻게 전도합니까? 네.
예. 제가 이제 사역하는 부분하고 사실은 많이 달라요. 이 질문이.
예. 예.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어떤 전도의 어떤 그 패러다임, 그 흐름보다는 제가 이제 전도 코치로 하고 있는 우리 그 전도회에서는 제가 코치하는 그 주로 내용은 뭐냐면 관계에 저는 늘 다가가요.
네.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떤 전도의 어떤 여러 가지 형태들, 예, 뭐 축호 전도를 한다든가 학교 앞 전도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있던 접촉과 관련되었던 교회에서 하고 있던 행사적 전도, 예, 그거는 틀림없이 멈춘 게 맞아요.
네. 네. 예, 예. 예, 예. 그쵸. 네.
예, 저는 이제 거의 그쪽으로는 거의 안 하고 있고, 안 한다기보다, 예.
사실, 그러니까 그런 전도의 방식이 통하던 때가 있긴 했었죠.
그렇죠. 예.
뭐, 근데 지금은 사실 워낙 국가적으로도 그것을 좀, 지양하고 있고, 네, 약간 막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효과가 많이 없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계속 하고 있긴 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코로나 시기에 아주 멈춰버렸고요. 네.
예. 그래서 사실은 우리 성도님들이 조금 생각해야 되고, 다시금 오히려 이때 좋은 전도가 있어요.
예.
관계가 멈추지는 않았잖아요.
그쵸. 네.
코로나 관계를 끊어버린 건 아니거든요.
네네.
물론 뭐 접촉에 관련된 다소 그런 불편함은 있어요.
네.
그러나 나의 벗, 나의 친구들, 나의 동료들, 그들의 관계를 완전히 물리적으로 끊은 건 아니거든요.
네. 예, 예.
그 관계는 그대로 있어요.
예.
오히려 관계에 집중할 수 있다는 거죠.
야, 근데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사실, 코로나 이전의 시대에는 뭔가 접촉점이 진짜 없었기 때문에 뭔가 공감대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전화라든지 뭔가 할 수 있는 뭐 동기부여가 잘 되지 않았던 시기라고 한다면 지금은 코로나라는 어떻게 본다면 국가적 더 나아가 세계적인 공감대가 형성돼 있고 그런 상황에서 얼마든지 전화를 통해서 관계는 계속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질 수 있는 계기, 더 나아가서 관계를 통한 전도의 길은 얼마든지 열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예. 이렇게, 예, 우리가 내 친한 또는 내 주위에 있는 나를 관계가 형성된 사람, 이 사람에게 밥 한 끼 먹읍시다.
네. 네, 네.
이게 코로나가 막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 예.
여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는.
밥 한 끼 안 먹는다 하더라도 전화로 요즘 잘 지내니? 라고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배경이 어떻게 본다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죠. 코로나 시대에 그러면 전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예.
제가 지금 강조하고 싶은 거는 결국 관계에 더 집중하십시오 하는 거예요.
아.
그의 눈높이에 다가가고, 그 관심이 뭔지, 그리고 정말 조금 더 세밀하게 보면 내가 전도의 포인트를 놓친 것들이 보일 겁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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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명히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기념일이라든가 이 중요한 것, 그가 좋아하는 어떤 취미, 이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전도적인 어떤 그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예. 그럼요, 네. 아, 그러고 보니까 또 코로나 시기가 어떻게 저희, 이게 뭐 무슨 코로나 시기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기 쉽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사실 불가능하다 생각하는데 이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정말 상처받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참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도 이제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것은 결국 관계였거든요.
네. 예.
예, 그 사람하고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들어가고 또 작은 선물일지 몰라도 그런 것들을 보내주고, 예, 그런 것들이 사실은 복음이 건너가는 다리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저는 이 코로나 시대에 조금 더 관계에 집중하라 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드려야 될 메시지가 아닌가.
네. 아멘. 네.
예, 막 나가서 또 행사적인 어떤 큰 어떤 자리는 펼 수 없어요, 지금요.
네.
그래서 그것이 그쪽으로 가던 그 어떤 그 여력을,
전도의 축이 약간
그 집중을 이쪽으로, 관계 쪽으로 해서 정말 그쪽으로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하나님이 이런 기회를 통하여 우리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는 게 아닌가.
다른 쪽으로. 네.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웃에 대해서 목사님께서도 강조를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우리 이웃의 범위가 더 확장됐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도 저희가 나눴거든요.
예.
근데 그 이웃의 범위를 넓히는 방법은 우리의 주변을 살피는 것부터 시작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주변에 살펴봤을 때 누군가 소외되고 상처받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있어요, 있습니다.
예.
예.
그런 사람에게 관계적으로 우리가 더욱더 친밀해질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 얼마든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우리가 놓지 말고 다가가서 친해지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좀 풍길 수 있었으면 참 좋겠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선택하고 집중하는 것이 지금 오히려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 전도, 행사적 전도는 멈췄을지라도 관계 전도의 길은 얼마든지 열려있고 오히려 더 좋은 기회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예, 그렇죠.
꼭 우리가 마음 가운데 새기고요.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코로나가 우리의 핑계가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귀한 메시지 전해주신 우리 사랑인교회 이상준 목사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